자, 이어서 여자 초등부 천 미터 결승 경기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자, 여자 초등부 선수 충북, 자, 박초율 선수, 충북의 이연서, 부산의 임세연, 전북 통예담, 대전 광민채, 경기 김은민, 경북 이가온, 대구의 김수연, 역시 대구 대표 마서정 선수입니다. 마서정 선수까지 총 이제 선수들이 아홉 명인데 마서정 선수가 이 준결승에서 스타트 이후에 상대 선수에게 방해를 받으면서 지금 이번 결승 무대에 올라올 수 있게 됐어요.
시상식에 관한 안내 방송입니다. 이 일차 경기가 모두 끝나고 나면 삼십 분 뒤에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마서정 선수는 이제 아, 다른 선수가 밀어서 넘어져서 그러한 부분 때문에 경기력이 상실이 돼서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구제받아서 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이 일차 종료 후 삼십 분 후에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입상한 선수들은 본인 소속 유니폼으로 환복해 주시고 시상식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결승 무대에는 총 아홉 명의 선수가 경기를 치르겠고 그 가운데 충북 대표가 두 명, 대구 대표가 두 명입니다.
네, 이렇게 이제 가장 우수한 선수들이 현재 둘둘씩 포진되어 있습니다.
예. 각 준결승 일, 이 조에서 일 위를 했던 두 선수 이연서와 박초율 선수가 결승, 어, 무대에 선착을 했고 전체 순위, 어, 기록 순으로 여섯 명의 선수 그리고 마서정 선수는 구제를 받으면서 총 아홉 명의 선수로 구성됩니다. 자, 여초부 역시 뭐 뜨거운 천 미터 결승 경기답게 순식간에 그 짜릿함을 느낄 수 있는 묘미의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중거리 종목으로서 선수들이 에, 지구력과 순발력, 아까 장민기 선수 같이 장거리 선수면서 이게 중거리까지 이 경기력이 우수하기 때문에 에, 또한 많은 선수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집중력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준결승 일 조의 일 위였던 이연서 선수 충북 대표인데요. 일 분 사십이 초대를 기록했었고 또 준결승 제이 조의 일 위였던 충북 대표 박초율 선수는 일 분 삼십팔 초대. 그렇다면 지금 준결승 일, 이 조의 일 위 선수 지금 충북 대표 두 명의 선수가 또 한 번 더 기대가 좀 많이 불러일으켜지네요.
네, 지금 이제 두 선수의 일단 순위 싸움, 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광민채 에, 선수와 마서정, 김수현 선수 에, 순위 싸움이 치열하게 전개될 것으로 예견되고 있습니다.
음. 예. 자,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긴장감을, 어, 극도로, 어, 끌어올려주고 있는 선수들. 자, 트랙을 천천히 돌면서 이 무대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상당히 열심히, 어, 노력을 해왔고 그 훈련의 보상을 충분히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에 어, 많은 시간을 어, 예, 훈련했던 우리 선수들이 오늘 대회를 계기로 해서 어, 충-, 충분한 보상을 받고 또 부족했다면은, 어, 그 부족함을 반성하고, 어, 또 다시 내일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현명한 지도자들, 저, 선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 무대가 끝이 아닙니다. 선수들은 계속해서 이 롤러계의 꿈나무로서 거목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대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여초부 천 미터 결승 경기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 신청이 들어와서 약간 시간이 에, 지체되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이 박초율 선수도 멋진 모습을 기대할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선수들이 지금 이 시간 좀 뜨거운 시간이기 때문에 어, 몸의 좀 컨디션과 어, 긴장을 좀 이완시키면서 경기를 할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자, 다섯 바퀴.
네. 네, 우리 선수들은 그동안에 이, 이러한 것을 극복하기 위한 훈련을 계속해서 많이 해왔기 때문에 예, 충분히 이거, 이러한 날씨는 극복할 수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또 멋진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자, 오백 미터, 아, 천 미터 다섯 바퀴를 돌아야 하는 경기. 에, 초반 전략을 좀 어떻게 세우는 게 중요할까요?
아, 순위 싸움이기 때문에 초반에 체력을 최소화해서, 체력 쓰는 거를 최소화해서 후반부에 최대한으로 올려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는 목적을 가지고 어, 레이스를 펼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예. 말씀하셨듯이 출발 총성이 울리면 가장 먼저 앞자리를 다투기 위한 선두 경쟁이 치열하겠고요. 그리고 코너에서 아웃코스, 인코스로 돌아오는 과정 치열하고, 직선주로에서는 본인의 스피드를 최대한 빨리 끌어올리는 것이 경쟁의 치열성을 보여줄 수 있는 이번 경기.
네, 제가 또 내려가서 어, 선수들에게 소개를 하고 오겠습니다.
네. 자, 오늘 임재호 해설위원께서 일 인 이 역을 맡고 있습니다. <laughs> 자, 선수들 이러한 멋진 무대에서 호명될 수 있다는 것은 영광의 무대라 할 수 있겠고요. 선수들은 이 무대를 즐기면서 또 다른 무대를 꿈꾸면서 이 대회에서 좋은 기록을 가져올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경남 김해에서 펼쳐지고 있는 제오십사 회 전국소년체육대회 롤러 스포츠 스피드 경기 대회 삼 일차 여자 초등부 천 미터 결승 경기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이제 여자 초등부 천 미터 결승 경기 출전하는 선수들 한 명 한 명 호명하겠습니다. 자, 일 레인의 충북대표 박초율.
팔 번 충북대표 동광초등학교 박초율 선수입니다.
네, 손 흔들어 주세요. 이 레인의 충북대표 이영서.
육 번 충북대표 대강초등학교 이연서입니다.
삼 레인의 부산대표 임서연, 임서연.
이십구 번 부산대표 슈퍼비클럽 임세연,
사 레인의 전북대표 송예담.
이십이 번 전북대표 남원월락초등학교 송예담, 삼십팔 번 대전 대전 반석초등학교 곽민채, 십삼 번 경기대표 가현초등학교 김은민,
오 레인의 대전대표 박민채. 육 레인의 경기대표 김은민. 칠 레인의 경북대표 이가은.
이십 번 경북대표 영일초등학교 이가온,
칠 레인의 대구대표 김수영.
삼십이 번 대구대표 한순익 스포츠클럽 김수연,
구 레인의 대구대표 마서정.
삼십삼 번 대구대표 역시 같은 팀입니다.
이번에는 아홉 명의 선수가 결승을 치르게 되겠습니다.
마서정. 아홉 명의 선수가 결승 무대에 올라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긴장되고 자, 섬세한 플레이가 펼쳐지는 결승 경기.
여섯 명의 선수가 일렬에 도열해 있고 그 뒤에는 세 명의 선수가 도열해 있습니다. 아홉 명이 펼치는 멋진 드라마, 스피드, 박진감, 원 역동적인 플레이가 펼쳐지는 결승 경기입니다.
다음으로 진행될 경기는 경기번호 사십 번 여자초등부 천 미터 결승 경기입니다.
자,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시죠. 자, 여자 초등부 준결승에서는 일 분 삼십팔 초대가 가장 좋은 기록이었습니다. 박초율 선수였고요. 충북 대표는 두 명, 대구 대표 두 명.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이 코너, 삼, 사 코너는 지도자들만 계실 수 있는 코치존입니다. 선수들이나 갤러리 분들께서는 일, 이 코너, 삼, 사 코너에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선수들이 코너를 돌고 스피드가 최대치로 올라갔을 때에 어, 경기장 외부에 있는 음, 물건들과 충격하지 않도록 안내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여초부 천 미터 결승 경기. 가장 먼저 앞서는 경기 대표 김은미입니다.
김은미 선수가 현재 선두, 그리고 부산 임세현 선수.
예. 자, 임세현 선수가 다시 선두 자리를 꿰찼고요. 아웃 코스에서 바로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구 마서정 선수입니다. 마서정 선수가 현재 앞서는 상황에서 다시 순위가 대구 두 명의 선수 김수현 선수가 앞으로 바뀝니다.
아, 선수들 순위 싸움이 치열하기 때문에 자리 다툼도 어, 상당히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예, 마서정 그리고 어, 이십구 번 임세현 일, 이 위. 어, 넘어졌어요.
아, 또 여기서
임세현 넘어집니다. 자, 그 사이에 선수들은 빠르게 스피드 올려주고 있고요. 대구의 두 선수 마서연, 마서정과 김수현이 먼저 돌파합니다. 사십오 초를 기록합니다.
아, 여기서 지금 마서정, 아, 그리고 이십이 번의 송예담 선수.
오, 송예담. 자, 마서정과 송예담 일, 이 위. 자, 네 명의 선수가 선두 그룹을 형성하고 있고요. 자, 마서정, 송예담 그리고 그 옆으로 충북의 박초율도 함께 지나갑니다. 일 분 공사 초.
네, 이제 나머지 돌아오면 나머지 한 바퀴를 남겨놓게 됩니다.
네. 자, 빠른 스피드 박초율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거리를 더 벌리고 있는 충북 대표 박초율 사 코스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박초율. 자, 박초율 그 뒤편으로 이어지는 순서 삼십팔 번 광민채, 박초율, 광민채 일 분 이십이 초를 기록합니다.
네, 광민채, 박초율, 이연서.
자, 박초율 선수가 상당히 좋은 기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 직선주로예요. 이제 순위에 올라올 수 있습니다. 박초율, 박초율 먼저 통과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삼십팔 번 광민채가 들어옵니다. 자, 일 분 사십 초대를 기록합니다. 자, 여초부 순식간에 박초율 선수가 중반 레이스부터 선두를 탈환을 했고 그대로 레이스를 이어오고 격차를 벌리면서 일 분 사십 초 육오팔로 천 미터 결승 경기를 종료시킵니다.
자, 그 가운데 부산의 임세현 선수가 좀 넘어졌던 상황이 있었는데요.
네, 우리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초등부 여자 초등부 선수들에게 뜨거운 격려의 박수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위로 달리던 임세현 선수가 이 코스, 아, 삼 코스를 빠져나오면서 충돌이 있었고, 오, 그 뒤편에 경기의 김은민 선수도 중심을 잃을 뻔했습니다만, 아, 넘어졌네요.
네, 이번 종목에 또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한 선수하고 잠시 인터뷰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연쇄 충돌이 이어지면서 자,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네, 우리 박조율 선수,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부디 큰 부상이 아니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먼저 일 위로 돌아온
자, 자, 우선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는데 소감 한 말씀.
말씀 부탁합니다.
동강초등학교의 충북 박초율 선수의 인터뷰입니다.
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자, 이 기쁜 소식을 누구한테?
코치님이랑 엄마랑 아빠랑
네, 코치님이랑 엄마랑 아빠랑. 네, 코치 할아버님이 성함이?
윤석준 코치님.
아, 윤석주 코치님. 아, 윤석주 코치님 어디 계세요? 네, 코치님, 코치님 사랑해요.
코치님 사랑합니다.
아, 코치님 사랑해요. 어, 엄마 아빠 어디 계세요? 네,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해.
네, 우리 우리 훌륭한 자녀들이 앞으로 더 좋은 선수로 거듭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수고하셨어요.
경기를 펼칠 때는 정말 멋진 모습이었는데 인터뷰할 때는 귀여운 초등학생의 모습 그대로네요. 자, 박초율 선수가 일 분 사십 초 대 현재 일 위로 통과를 해서 금메달을 가져오는 이번 종목이고요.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 결과, 결과에 대한 안내 방송입니다.
광민채가 은메달, 송예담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하겠습니다.
경기번호 삼십구 번 남자 중고